해솔이와 두두 모리꼬망이가 차를 타고 어딘가 가고 있어요. 벌써 지겹다는 표정을 짓는 해솔이. 눈이 너무 슬퍼 보여 해솔아.
어딜 이렇게 오래 가?
도착까진 아직 꽤나 남았는데 지루한 만큼 강아지들이 만족할 만한 장소일까요? 창문을 살짝 열어 바깥 공기를 쐬니 강아지 친구들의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요.
이제 좀 살 것 같아.
창밖이 이뻐.
응, 냄새 좋은데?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한 강아지 친구들 산길을 걷고 있는 모습이에요.
산이라니 기분 최고야.
펫마운틴이라는 현수막이 걸려있는 곳. 이곳은 반려동물 전용산이랍니다.
산을 빌린 거야?
도착하니 다른 자동차로 먼저 도착해 있던 홍삼이가 반겨줬어요.
어서와.
줄없이 산을 뛰어노는 강아지들. 표정부터 너무 신나 보여요. 산에 다른 동물이 들어오거나 반려견들이 나갈 수 없게 막혀있고 텐트 같은 쉼터도 있어요. 순서를 지켜서 차례대로 물을 마시는 강아지 친구들.
누나 먼저 알지?
난 먼저 다 먹었어.
내 차례는 언제야?
나 다음이니 한참 남았어.
산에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으니 구석구석 열심히 냄새를 맡아요.
좋은 냄새 천지야.
땅 속에 맛있는 것도 있으려나?
나도 맡을래.
냄새가 마음에 들면 흙에 몸을 긁는 게 국룰, 목욕을 하고 싶은 강아지, 자유롭게 긁으렴. 정말로 마음에 들었는지 고양이도 아닌데 식빵 자세로 자리를 잡는 해솔이.
미소가 절로 나와.
어느덧 산 냄새 탐색을 끝낸 해솔이. 다음 단계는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기죠.
두두 누나 놀래?
여기 그늘에 누워봐. 흙 온도 어때?
무릉도원이세요.
산 냄새 맡기에 열중일 때는 공에 관심도 없더니 공놀이를 시작했어요.
공 좀 줘봐.
나뭇가지에 꽂힌 해솔이와 홍삼이, 과연 그들은 싸우게 될 것인가? 야외에서 시켜먹는 음식은 정말 꿀맛이죠.
해솔이 거는?
자기네만 먹기야?
차에 내려가는 걸 보고 강아지 간식을 챙겨오는 걸 직감한 똑똑한 홍삼이.
우리 거 맞죠?
배가 고픈지 다들 까까만 바라보고 있군요.
난 이미 많이 참았어.
웃는 얼굴에 깎아줘.
간식 타임에도 안전을 확인해주는 홍삼이와 강아지 친구들.
그 손에 까까가 있나요?
나만 왜 여기 있는 거야?
막내는 마지막이야.
나무라도 씹어야지.
깎아 씻는 소린 줄.
다들 참 급해. 어머, 까까가 이거였어. 급할만 했잖아.
놀러온 몇 시간 동안 냄새 맡고 노느라 까먹었던 누나가 갑자기 생각난 해솔이. 간간이 누나를 향한 사랑도 표현해줬어요.
좋은데 데려와줘서 고마워.
산에서 찍은 대부분 사진은 이렇게 나왔답니다. 간식 타임이 끝나고 떠나는 강아지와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강아지.
이 위에 더 없어?
각자 다른 성격에 맞춰 휴식을 취하는 강아지 친구들.
테이블 옆에 있어봐야지.
두두는 언니 옆이 제일 좋아.
텐트 안전 확보 중.
이제 집에 가는 시간이 됐어요. 다들 참 매너 좋게 조용히 숙면 중이랍니다.
오늘의 포대기행 잊지 않겠어?
신나게 긁은 해솔이는 집에 가기 전에 목욕을 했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엔 성탄이도.